결혼식을 갔을 때는 친하면이 아니라 그 부모님이 내 이름을 알면은 삼만 원, 우리 부모님 이름까지 알면은 오만 원, 비수기에는 삼만 원, 그 잘 나갈 때는 오만 원 이렇게 하는 거예요. 모르는구나. 그거 원래 나왔는데. 와, 완전 기가 막히네 이거. 오리 주물럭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역시 오리는 주물럭이지. 저 피엑스병이에요. 피엑스병. <clears throat> 그래서 안 좋은 걸 많이 먹어가지고 이렇게 몸이 안 좋아졌어요. 피엑스병이에요. 피엑스병. 와, 어디서 이렇게 물이 많이 나오냐? 분명히 오리 주물럭이라 그랬는데 엄마가 물을 넣었나? 밥 먹을 동안만 어... 가만 있어봐. 기름을 넣었다고요? 기름 안 넣었는데? 좀 많이 끓여야 돼요. 이게 양념이니까 익은지 안 익은지 모르겠어. 원래부터 빨갰는데 계속 빨가니까 언제 익는지 모르겠는데? 먹어보라고? 안 익었으면 어떡해? 익은 건가? 조금 더 해보자.
와, 씨발, 그 깜짝 놀랐다. 아휴. 익었다고요? 익었어요? 먹어도 돼요, 그러면? 그럼 하나 먹어볼게요. 자요. 오리 주물럭. 양념 엄청 많이 이거 이마트, 이마트 오리 주물럭. 이마트까지 가서 사온 오리 주물럭. 한번 먹어볼게요. 작은 걸로 하나. 햇반에다가. 익은 건가? 음. 음. 음, 살짝 불을 켜놓고 먹어야 돼. 맛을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살짝 안 익었어. 와, 이 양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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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맛있다. 오리 주물럭 사서 먹어요. 이마트 근처에 있으신 분. 지금 중요한 게 빠졌어요. 아, 신로로님 백 개. 안 그래도 중요한 게 빠졌는데 그걸 넣으려면 돈이 필요했거든요. 아이고, 백 개 감사합니다. 저 재료 좀 갖고 올게요. 중요한 게 빠졌어요. 숨겨가지고 왔어. 마법의 가루, 마법의 가루. 아니, 소금 아니야, 소금 아니야. 야, 씨. 누가 집어먹었냐? 왜 이렇게 양이 줄었냐? 아, 신로로님 백 개. 백 개 감사합니다. 통감자. 이제 먹어보면 알아. 먹어보면 알지.
미원, 미원, 미원. 완전 맛있다. 미원, 미원, 미원. <coughs> 그게 원래 몸에 안 좋은 게 아니래요. 그게 <clears throat> 막 이것저것 그 뭐냐 조미료지 몸에 안 좋은 게 아니래요. 티비에 나왔어요. 그 몸에 안 좋은 거 아니라 그랬어. 아니 이거 안 먹는다고 몸 뭐 얼마나 안 좋아지겠어. 얼마나 오래 살라 그러냐. 오래 사는 것도 민폐야 임마. 그냥 먹고 싶은 거 먹고 살아 임마. 음. 아니 네가 어? 뭐 재벌 이 세거나 그러면 상관이 없어. 막 돈을 다 해결하면 되니까. 근데 네가 뭐 돈이 있길하냐 백이 있길하냐. 오래 사는 거 민폐야 임마. 네 뒷수발은 누가 다드냐. 나 봐 임마 지금. 이거 먹다가 뒤질지도 모르는데 지금 어? 생전 먹방 하잖아 지금. 음. 응? 오리 주물럭이요. 이렇게 해야 돼. 방송을 하려면 목, 목숨을 걸고 방송을 해야 된다고. 응? 나 같은 사람은 목숨이라도 걸어야 돼. 방송을 하려면은. 일반인이 아니면 재밌지 않으면은 목숨을 걸고 방송을 해야 돼.
음, 상추쌈 하면 맛있겠다. 나는 솔직히 건강, 내 몸한테 맞는 걸 먹으려면은 흰 밥에다가 그, 그 김치 있지. 김치를 물에다가 흔들어 놓은 거, 양념 진짜 덜 된 거, 그거에다가 아무튼간 소금을 아예 안 넣어야 돼. 간을 안 해야 돼, 거의. 아니 맨날 나보고 와갖고요. 이런 사람들 있어요. 이때까지 왜 방송 안 했어요? 방송 참 오랜만에 키네요. 머리가 왜 짧아졌어요? 하루도 안 빼먹고 방송을 했는데. 저 스물세 살입니다. 오리 주물럭이요. 이거 몰라요? 매콤달콤 오리 주물럭? 오리 주물럭 맛있는 게 안 되는 진짜 맛있어요. 추천 좀 눌러줘봐요. 지금 목숨 걸고 방송하는데 추천이 몇 개야? 아니 이렇게 하면은 제가 목숨을 건 의미가 없잖아요. 아, 진짜. 범프리카가 쏜다 하는데 jagyack이는 쏜다 하나요? 야, 이 새끼야. 병원비만 삼백이 나오는데 지금 이 개새끼가 이씨 밥맛 떨어지게 지금. 나 지금 병원비가 한 달에 삼백만 원이 나오는데 무슨 뭐 쏜다? 확 총으로 도대체 대급박을 쏴볼라 이씨. 빵빵 개새끼야. 뭔 개소리야 이씨. 이거 먹는 것도 지금 부들부들한데 이게 얼마인지 알아 지금? 만천 원이야. 만천 원 임마. 만천 원이면 내 약이 삼 일치라고 임마. 근육 기가 막히죠. 이게 바로 혈압약으로 온갖 약으로 다져진 근육입니다.
뭐야? 누구세요? 엄마야? 불이 갑자기 꺼졌어. 불이. 불이 갑자기 꺼졌어. 거실 불이. 아, 무슨 저승사자야, 이 새끼야. 무서운 소리 하지 마. 안 그래도 뒤에가 산이라 강시 내려올까봐 무서워 죽겠는데. 무서운 소리 하지 마. <coughs> 군대 갔다 왔어요. 갔다, 갔는데, 필요 없다고 가래. 응, 갔다가 왔어. 응, 그날 갔다가 그날 왔어. 필요 없대. 응, 원래 이렇게 비위가 많아요. 근데 강시 피하는 법은 안 돼. 처녀 귀신은 어떻게 피하지? 아, 같이 자면 되겠다. 강시는 코를 막고 처녀 귀신은 같이 자면 되고. 아, 저는 얼굴이 이렇게 생겨서 그런지 처녀 귀신도 안 달라붙어요. 얼굴이 이렇게 생겨서 그런지 처녀 귀신도 안 달라붙어요. 귀신도 얼굴을 보나봐. 아, 뭐야, 이제 없다. 젠장. 어우, 다 먹었다. 아, 제가 금수저가 아니라 흙수저라 내일 먹을 걸 좀 남겨놔야 되거든요. 하나만 더 먹자. 아, 내일 아침밥을 남겨놔야 돼서. 이거 오리 주물럭이요. 이마트에서 사온 오리 주물럭이요. 아씨, 떨어지지 마. 깜짝 놀라잖아, 이씨. 빨리나.
자, 자, 한벌태기 하세요. 자, 한주댕이 해요, 한주댕이. 아이고, 아이고. 아, 뭐 한 거냐고요? 약 올린 거예요. 음, 잘 먹었다. 우선 추천을 좀 눌러줘봐요. 너 먹을 거 없나? 아, 맞아. 후식, 후식이 있네. 생각해보니까. 이럴 줄 알고 내가 후식을 남겨놨어. 아, 이거랑? 아, 난 천재야. 아까 먹다가 후식을 딱 남겨놨네, 내가. 음, 음. 안에 뭐가 들었지? 음. 안에 아무것도 안 들었어, 이거. 예, 씨발, 공갈빵이네. 키 백사십삼에 몸무게 삼십오 킬로그램예요. 발 사이즈 이백삼십. 저 빵이 좀 시큼시큼한데 이거 변한 건가요? 빵이 새콤새콤한데 이거 왜 이래요? 그런 빵도 있어요? 아, 발효된 거예요? 아우, 내 입맛은 좀 아니다.